23절부터 38절까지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길고 또 여러분 읽어봐도 뭔 뜻인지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첫 절과 마지막 절만 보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 있는데요. 이 족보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저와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21절부터 <clears throat> 22절 내용이 사실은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을 먼저 좀 소개를 해야 되겠는데, 여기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와서 세례를 받으시는 상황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첫 만남이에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첫 만남인데, 요거에 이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계속 소개를 했잖아요. 내 뒤에 바로 뒤따라 오시는 분이 있다. 뒤따라 오시는 분이 있다. 그 사람을 믿어야 된다. 그분이 메시아다. 쭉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예수님이 드디어 등장을 짠 하고 하신 거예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세례 요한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고 예수님은 신약을 시작하시는 분이에요. 구약 시대가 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만남으로 인해서 구약 시대가 끝이 나고요. 이제 새로운 시작 시대가 시작이 되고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례 요한이 열심히 열심히 이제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면서 바톤을 예수님께 딱 넘겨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어달리기 있죠? 계주 같은 거. 이거를 해보면 앞에서 먼저 달리기 선수가 이제 한 바퀴 돌고 나면 그 다음 선수에게 바톤을 넘겨주는 이런 순간이 있는데요. 그와 같은 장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열심히 예수님을 소개했는데 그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과 딱 만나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 사이에 바톤을 주고받는 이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의 사역은 여기서 끝이 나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요 21절, 22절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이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이 물세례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물에 들어갔다 나오고 나서 세례를 받고 나서 기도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할 때 늘 사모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하늘문을 좀 열어주세요 하는 거예요. 우리가 땅만 보고 살면서 가던 길이 멈추게 되면, 막히게 되면 답답하지요. 길이 보이지 않지요. 그래서 길을 찾아 이렇게 저렇게 헤매이고 있을 때 여전히 길을 찾아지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여러분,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이 또 있어요. 그래서 하늘문이 열려지면 세상의 모든 문이 다 막히고 모든 길이 다 끊겨도 하늘문이 열리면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 하늘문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만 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언제나 보고 계시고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하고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얼마든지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로서 거기 계셔요. 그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저와 여러분에게 열어주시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더 이상 걱정할 것이 없는 거지요. 저 어렸을 때 어른들한테 들었던 이야기, 그래서 친구들하고 자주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다 땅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그죠? 하늘문이 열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혜를 예수님에게 쏟아 부어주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장면이 예수님께서 드디어 여기 23절에 있는 것처럼 30세쯤 되었을 때, 30세쯤 되었다라고 말하죠. 그때 드디어 이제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거기서 오셨잖아요. 하나님이 계신 그곳, 하늘문이 열린 그곳에서부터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다시 한번 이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어서 이제부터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하는 예수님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확실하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해주고 예수님에게도 확인시켜 주시면서 힘을 주시고 앞으로 할 수 있는 큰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신 거지요. 여러분, 반대로 스데반이 죽을 때 그때도 하늘문이 열렸죠. 스데반이 죽을 때였어요. 그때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예수님이 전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저놈은 죽여야 된다고 하면서 돌을 던져가지고 돌로 쳐서 지금 스데반이 죽고 있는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셔가지고 거기 하나님의 보좌도 보이고 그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어땠습니까? 돌에 맞아가지고 몸이 깨지고 피가 터지고 막 너무나 고통스럽고 죽음의 두려움이 임하는 시간인데 오히려 하늘문을 열어주니까 아픈 것도 다 의미가 없고요. 죽음의 두려움 이런 것도 다 이 스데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막 기쁨이 넘치면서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이 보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요. 지금 하늘문이 열렸다. 하늘의 보좌가 있다. 거기 옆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다가 지금 벌떡 일어나서 나를 보고 계시다. 이걸 사람들에게 말하니까요, 사람들은 그게 안 보이는데 스데반의 눈에만 그게 보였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죽을 때도 그렇게 하늘문이 열리고 저와 여러분을 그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죽을 때만 이 천국 하늘문이 열리면 안 되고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이 하늘문이 열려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거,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원동력 아닌가요? 어제도 전도를 하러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전도를 하는데 천국이 있다고 가르쳐 주어도 안 믿으려고 그래요.
연세가 우리 지금 여러분들 비슷하신 분들 만나서 천국 얘기를 했어요. 다들 이제 죽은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죽음 이후에 천국을 갈 준비를 해야 되지 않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 죽을 준비는 해야 된다고, 이제 죽은 다음에 좋은 데 가고 싶다고. 근데 그 좋은 곳이 천국이라고 해줘도 그곳에 가려면 예수를 믿어야 된다고 그래도 거기서 또 막혀요. 그 천국이라는 거를 확신을 못 가져요, 사람들이. 그런데 여러분, 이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천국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 확신이 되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내 마음속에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 천국은 분명히 있다. 진짜 있어. 나 거기 가야지. 이게 확실해지는 거, 이게 내 마음속에 하늘문이 열려지는 것이고 그 하늘이 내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언제든지 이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요. 예수를 믿기 전까지는 세상의 부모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세상의 부모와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저 천국에 계시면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무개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을 삼아 주시는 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축복입니까? 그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날마다 우리를 보고 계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은혜도 주시고, 저와 여러분이 갈 길이 어디인지 가르쳐 주시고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이런 은혜 속에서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 거지요. 예, 여러분, 정말 하늘문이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들어야 돼요. 예? 하나님의 음성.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과거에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오늘 내가 읽고 이 말씀을 오늘 내가 들으면 그 과거에 기록된 이 말씀이지만 그게 과거에 기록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여전히 살아서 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줘요. 하늘에서 이렇게 직접 음성을 들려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돼요.
저는 하나님이 쓰시는 통로예요. 도구이고 통로일 뿐이고 실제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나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지금 인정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야, 네가 그 일을 하니까 내가 너무 기쁘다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도 하시고 하나님이 기쁨을 받으셨다고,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이렇게 인정해 주실 때, 그럴 때마다 얼마나 힘이 나요? 물론 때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잘못하는 것도 책망도 해주시면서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 길로 가지 마, 이쪽으로 가야 맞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을 때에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가장 필요한 영혼의 양식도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바르게 하고 유익하게 하고 여러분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많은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잖아요. 날마다 하나님 들려주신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셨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이 매일 쉬지 않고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왜냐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었다가도 우리가 불순종하게 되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불순종하게 되면 성령님은 소멸된다 표현을 했는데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성령님이 떠나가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와 성령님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성령님이 자꾸 우리를 가르쳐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자꾸 거부하게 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멀어지듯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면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말 안 듣고 내 멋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셔요. 그러다가 진짜 잘못될 때는 딱 길을 막으시죠. 안 돼! 더 이상 가면 안 돼 하면서. 왜? 위험하니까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강력하게 역사해 주실 때가 있는데, 여러분, 말 안 듣고 떠나갔다가 울며 돌아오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신앙생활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4장 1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드디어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하신 일이 광야로 나가서 40일 금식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40일 금식이 끝난 다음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되어지는데 그것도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받으니까 마귀의 시험을 아주 간단하게 물리치게 되시거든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예수님이 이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이 우리를 구원하는 일을 계속해 나가시거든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성령의 충만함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 속에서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고 사역을 시작하시고 또 우리에게도 그 성령을 부어주시는 놀라우신 분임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요 23절에서 38절까지, 그러니까 3장에서 이제 4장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에 족보를 넣었어요. 이 족보는 한마디로 이제 예수님이 누구냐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여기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좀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마태복음의 족보는 유대인의 첫 번째 조상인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오는 예수님까지 오는 족보예요. 저 아브라함이라는 조상부터 계속 내려오는 이런 족보, 그래서 예수님까지 오는 족보라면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느냐? 아브라함을 지나서 저 아담까지 가요. 그리고 그 아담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고 하시면서 아담 그 전에 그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이 시작됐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까지 연결이 시켜요. 그런 족보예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의 족보는 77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77명.
그래서 하나님까지 더하면 78명 이렇게 사람도 나오고 하나님까지 연결이 되어지는데, 자, 여러분 이제 무슨 이씨, 무슨 김씨 뭐 이렇게 다 돼 있죠? 그러면 우리 이훈홍 장로님, 그러면은 장로님의 이 무슨 이씨죠? 전주 이씨. 몇 대 손이세요? 예. 예, 19대. 그러면 한 500년 전이거든요. 500년 전부터 계산을 했을 때 19대밖에 안 돼요. 저는 우리 첫 번째 시조가 신라 시대, 그 신라의 첫 번째 초기 시대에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제가 33대인가 34대인가 그래요. 그러면 신라 시대 초기니까 1000년이 넘거든요. 그래봐야 34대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77명의 족보가 있다고 하면 이 34대의 배 이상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대충만 따져도 2000년이 넘는 이상이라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족보, 노아 홍수라든가 창조론 이런 거 이렇게 공부할 때 우리가 성경의 족보들을 놓고 보면 예수님부터 아담까지는 한 4000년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이 아담까지 77명 사람이 여기 나온 것은 거의 우리가 생각해봐도 맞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는 그때는 훨씬 더 오래 살았잖아요. 그죠? 훨씬 오래 살았기 때문에 거기에 생략된 사람도 충분히 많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여기 족보에는 한 77명이 나오게 되는데, 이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가르쳐주는 내용이 몇 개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 땅의 모든 인류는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아담, 그리고 그 아담의 후손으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세상에 왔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지 않았으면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고요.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거죠. 그거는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 또 어디로 가는가, 가장 근본적인 이 우리의 인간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답을 주고 있는 게 성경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어요. 그러면 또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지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라고 말해요. 왜? 왔던 곳으로 가셔야 되니까요. 그런데 왔던 곳으로 가야 되는데 그곳으로 가지 못하고 전혀 엉뚱한 곳으로 가는 사람, 지옥에 떨어지는 거지요. 근데 진짜 저와 여러분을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시는 분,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로마서 11장 30 몇 절이죠? 그 마지막에 만물이 그에게서 왔고 그로 말미암고 또 그에게로 돌아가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린 거기 다시 가야 되는데 거기 가는 길을 잃어버리고 사는 인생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거기 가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다가 결국은 전혀 다른 곳인 지옥으로 멸망길로 가는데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돌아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셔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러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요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렇게 족보를 썼는데 여기서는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인류의 첫 번째 조상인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갈까요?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유대인을 위해서 오신 메시아, 유대인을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이렇게 처음에 소개를 하는데 누가는 처음부터 아니 그게 아니고 유대인만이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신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물론 마태복음도 끝날 때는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저 땅끝까지 다니면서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끝이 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유대인을 위해서 유대인 가운데서 예수님이 태어났지만 결국은 유대인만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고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는 것을 거기서도 보여주지만, 이제 누가복음은 처음부터 그렇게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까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까지도 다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전체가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서 이방인들까지 다 관심을 갖고 그 이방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를 보냈다는 사실을 자꾸 가르쳐주는 이런 특징이 있거든요. 여러분, 마태복음의 족보는 똑같은 예수님의 족보지만 친가 쪽의 족보로 기록되어 있고요. 누가복음의 족보는 외가 쪽 족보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의 족보라고 볼 수 있고, 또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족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두 사람 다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라서, 그래서 여러분 이 족보를 보다가 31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그 위는 벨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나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누구예요? 다윗이요. 다윗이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마태복음 족보에도 다윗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 다윗부터 갈라진 것 같아요. 마리아의 족보와 요셉의 족보가 다윗부터 갈라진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둘 다 유다 지파는 맞는데 여기서 갈라져 가지고 마리아의 족보, 또 요셉의 족보, 두 사람의 족보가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결국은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펴볼 것은 예수님은 두 번째 아담이라는 거죠. 아담이 첫 번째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은 두 번째 아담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이 죄를 짓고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이끌었다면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그 죄를 해결해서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족보를 아담까지 연결시켜서 예수님은 두 번째 아담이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이제 그래서 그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는 일을 시작하시는지 4장부터 이제 새롭게 펼쳐지는 얘기 이제 또 새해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금요일이죠. 금년도 새벽기도 마지막 시간이었고요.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저녁 그 주일날까지 3일간 계속 예배가 이어지는데 조금은 여러분 피곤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새벽 예배가 없이 밤에만 예배가 진행이 되니까 열심히 또 함께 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도 새해를 또 아름답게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정말 우리가 소원하는 대로 새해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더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